별 이유 없이 켜봤는데 이게 오는구나. 이 목소리로 ASMR을 료. 충격적일 것 같은데. 밀리터리 버거 맛은 괜찮아요. 근데 남자애들은 군대에서 먹던 맛이 아니래. 이 시간에 다들 안 주무시고 뭐 하나요? 아, 내 방송 보구나.
テクスチャパックシェーダーは。
텍스처 팩 shader는 왜 일본어가 나와? 라떼는 말이야. 비는 있지도 않았어요. 자바 에디션밖에 없었다 이 말이야. 발광문어는 뭐야? 대머리가 된 건가? 아, 죄송합니다. 제 목소리가 매력적이긴 하죠. 이파리 밑에 저거는 제가 급하게 만드느라 깜빡했네요. 잠깐 기다려봐.
A few moments later.
이제 편안한가요?
작규님도 즐거운 추석 되세요. 세상에 너무하네. 저런 저주를 하네.